따라서 creature, 가져온 creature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스케일을 0.6으로 줄여서 상대적으로 스파이더맨과 같은 씬에서 사용하기에 크게 무리가 없는 스케일로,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같은 그 시간 안에 여러 가지의 카메라를 만들 수가 있고요. 그 카메라를 시퀀스에서 다른 시간 timeline 위에서 플레이, 그거 하나 말씀드리고, 뭐 추가적으로 소리를 지르며 주위를 위협한 다음에 이 광경을 보고 있는 뭐 시민이라든지 아니면 스파이더맨이라든지 그거에 대해서 위협을 받은 리액션을 좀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괴물이 소리를 지른다 그랬을 때 대충 한 액션에서 한 액션으로 넘어가는 거라든지 뭐 애니메이션이 정교하게 될 필요 없는 그냥 아이디어만 얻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포즈, 그 정도 포즈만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in-between은 뭐 스텝 형식으로 하셔도 상관없고요.